아, 수갑도 가고 자 이렇게 많이 살게 이렇게 많은 건지모르지만 그냥, 그냥 돈되는 대로 다사 돈되는 대로 다사다필요하니까 사두면 어떻게든 되겠죠, 뭐 네, 돈되는 대로 다 사두면 되겠지 완전 주인공이 얘한테 물건을 잔뜩 사서 자가 대놓으시고, 그러이 무슨 어 돈이 부족해서 얘가 그 거래를 안 하겠다 뭐쨍깡키고 있는데, 와 그지된 주인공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기 집. 잠깐 기렇게 해도 해보죠. 이 피공을 최근에 아무튼 추가한 를 건데 아주 좋은 걸로. 핸들러가 있는데 일단 기조를 최대한 다 합시다 할수 있는 건다 하죠 점수 부 레일한 걸 천천히 할수 있고 예, 공장제 개방형 조준경 이게 뭔가 좋을 것 같으니까 일단, 일단. 뭐 이렇게 레이저 포인트 이런 거를 잘쓴것 같은데 뭐가 제일 좋을지 모르겠지만 이거답시다. 종목 우측에도 뭔가 달수 있는 같은데 일단 예 레이저빔 어 도트만 하는 게 좋겠죠. 전답책에는 플래시라이트를 산다. 아까 전 이거다 했었지? 플래시 나이트가 뭔 차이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게 깔끔해 보이니까 이거... 답시다는... 잠깐만. 예, 이거, 이거 다 있죠. 이거 달고... 소용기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이런 거 소용기를 진짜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그래, 이게 제일 괜찮아 보니까 이거 답시다. 트리얼 프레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잔등이 있는데, 제 뭐야 어, 아까 피 피부 공이었어피스공 이건 뭘까요? 뭐가 바뀐 거지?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어... 이게 더 좋아진 거니까. 일단 이걸로 바꾸고, 이게 네, 장전도 뭐 이렇게 <목소리> 대충인것 같은데. 네, 신속 장전 이걸로 합시다. <목소리> 개조하고 나니까 개조하고 나니까 뭐야? 저 무슨 뭐야 뭐야 왜또 뭐야 왜왜왜왜 왜 왜? 왜 갑자기 또왜 뭐야 뭐야 갑자기 왜또뭐왜왜 뭐... 왜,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지만 주인공 설마 아이가또 죽은 거 아니겠죠? 야, 설마 또 죽은 거 아이, 아이 죽은 거 아니겠지? 야, 왜 이렇게 왜, 연사 왜 이렇게 느죠? 아니 원래 이렇게 연사가 느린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연사 뭐야? 아 피공이 이게 그 연사고 저거 피공 S는 연사 가 아니었네요. 아. 그.. 어.. 맥텐도 좋지만 뭔가.. 더 간지나는 피구공을 얻었고 자.. 한번 이제 그.. 탄약을 만듭시다 탄약을 만들면.. 아 잠깐만 또 주인공 아기 또 죽었어 아 자꾸 주인공이 아무 데도 안했는면 자꾸 아기가 죽는건지 묻지만 야.. 불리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만드네요 자 일단은 어.. 그캐스트 한번 보상을 받으면 어떻게 더 사다 될수 있을 것 같으니까. I 번 a 아, 보죠 야, 근데 이거 개머리판 뭔가 되게 두꺼운데. i 에. i 개머리판이 뭔가 되게 두꺼운데 이거. 아니, 원래 피공이 이렇게 개머리판이 두껍던가? 이거 좀 어, 뭐 개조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맹가한건 일단 다 개조될 테니깐 겁나게 두꺼워. 뭐야, 이거. 홀리드 그릴? 음. 이걸로, 이걸로도 어떻게 하는 거야? 진한. 아 개머, 아 개머리판. 아 개머리판이 원래 기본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 기... 근데 원래 이것보다 작지 않았나? 원래 개머리판이 이것보다 작았던 것 같은데. 일단 뭔가 맥템보다 좀 커진 것 같지만 일단 맥템보다 뭔가 안정적인 타격 가능할 것 같으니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아무튼 이따 꼬맹이한테 달려가죠. 얘가 무슨 엄청 그 조급해했으니까 이 소식 알려주면 마귀 투발. 주인공도 집 가서 쉬어야 되는데 도대체 왜 얘네들 때문에 먼저 이렇게 고생해야 되는 거야? 음, 음. 선장님 배로 가자고. We need work. Talk with the mariner. Lord knows she's always carrying on about something. 모르지만. Don't let the island catch you off guard. Buy my gun. 뭐야? 뭐야? Fully stocked. Looking for a bargain? Martha, excuse me, ma'am. Smalls, we got no time. For you. The mainlander cleared out at the lake lumber mill. 아니 잠깐만. 이거에 대해서 선장이랑 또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 거야 아니 얘 얘한테 의뢰를 받은 거잖아요. ]為什麼? Why are we even talking to the captain about this? She's got things we need. We've got to get off the docks, captain. If you give us some of those Acadian fog condensers, my friends are ready to homestead the lumber mill. The surviving is about more than taming fog. We got to stay together, Bertha. But we're no good here. 이 네, 뭔가 저 몸이랑 얼굴색이랑 기억나는 거는 여러분들 대강 그냥 봐주시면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나나코 동족이 저게 되게 그걸 돼 있어서 그렇게 됐나한데. 저건 그냥 대강 넘기죠. 아니 근데 이 섬에 정착을 하려고 진짜 이런 건가?

자, 안기야, 물러나랑 퀘스트를 받아 끝냈고 자, 갑자기 무슨, 14원 받고 땡긴줄 알았더니, 뭔가 410원을 더 받았네요. 아주, 어. 아, 은근히 돈 조금 준다 하더라도, 그, 막안 받고 막 그렇게 차별하면 안 되겠다. 근데 처음에 그 14원 준다 할 때는 약간 좀뭐 했는데. 자, 일단 주인공 피구공원 이렇게 크고요. 실제 피고공이 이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저 개머리판은 어떻게 할 수가 없나? 캔데, 메이 실제 이렇게 피고공이 이렇게 개머리판이 저기 무식하게 생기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무식하게 생긴 건 있지만 일단 주인공이 가져온 재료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자좀 있더니 다 돌이라서 언제나 식량은 이렇게 준비를 해둬야지. 근데 식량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진짜 아이.. 자꾸 주인공.. 아 암튼 아이가 또 죽은거 같은데 도대체 뭘까요? 무슨 그 뭐야 혹시, 원하지 않는 뭐그 어. 퀘스트가 끝났다는거는 뭔가 탈이 생겼다는거 같은데 주인공은 언제나 슬프라는거 자 한번 이제 그 술집 주인인 얘한테도 퀘스트를 받았으니까 한번 가보죠 뭐야 할아버이막 혼자 덩그러있인데 뭐야? did, anyway, did what? Chase me from my home? You should dump her in the harbor. 아이 구해줘도 난리 치는 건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You really not grateful? You get to see your boy again. Ah. It is good to see family again. He never visit a l r i g h t 뭐 그냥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뭐야? She actually did it. Did what? Chase me from my home? You should dump her in the harbor. We You're <tôm> a pain in the ass. You're no snowflake either, mainlander. Here. I. I. Mitch is at a ja. loss for words. Hush now. I owe you one. 뭔가.. 아주 쌍욕을 먹으면서 캣트 클리어를 일단 하고서 점점 인기가 돈높펴지는 예, 주인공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또 에이버리 선장이랑 대화 나눠봤는데 도대체.. 저 할아버지 진짜 쏴버리면 안되나? <laughs> 뭔가 은근히.. 그 쏴버리 싶은 충동을 자꾸 불러일으키는데 어, 저다가 나중에 총 맞는거죠 진짜 저다가총 맞는거지 대체 뭘 믿고 저렇게 나대는 걸까? 자 언제나짜 주인공 바쁘네요. 가만히 내비추질 않네. 또얘네왜 주인공 <laughs> 주인공 불러서 한 건지 묻지만 일단 여기 위에 있다고 하니까 일단 어 아니 불러놓고 자기는 쳐자고 있네. 어이 아줌마 불러놓고 쳐자면안 되지. 자 일단 깨웁시다 it's hard to believe before you came here all hope seemed lost but now we've taken back homesteads people are finally coming together well you're welcome my people are so mired with their own concerns i don't think they even realize that you saved us all of us anything i give you or do for you 뭐야 이미 s t isn't enough. b 얘가 또 뭔가를 줬고 해 s 구조대원 복장이란 걸 줬는데 뭔가 되게 어, 부려 보이네요 이건 또 뭐지 자 방사능부터 보호도 받는다는데 e a 뭔가 주인공 고마운 e are. w 아 a 것 같고 e a r 마리너가 그 e We a 뭐 하라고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야. 일단 그래 주인공은 한숨 재우고서 저기 해치고 카스미랑 대화하고서 자, 뭔가 이제 진짜로 커뮤니티로 떠난 거 같으니까 <laughs> 자. 일단 합만 빨리 치고 줍시다오히즈 스몰 차일드. 뭐야 롱펠로우 형과 이망도 뭔가 그 알고 있는 사이인가 봐요. 자, 자 일단 방을 또 빌립시다. I'd like to rent a room. It's up the stairs. 자또 한숨 자고 오라고 하니깐 <laughs> 어차피 또 한숨 재우려고 방을 빌린 건데 굳이 캐트로 저렇게 목표를 말해주네요. 자, 지금 주인공이 또. 아무튼 두자 어, 아이들이 주인공이 있지만 <laughs> 자 아무튼 주인공은 아직 그거를 모른다는 걸로 하고 어, 일단 얘랑 술을 마셔봅시다 음. 자, 이번에 와인 을 마셔보죠. <laughs> <laughs> 자또 호감도 올랐다는데 한번 호감도는 언제나 확인해야 되고 8 4 0이 아직도 159 남았네요. 천까지는. 자 천이 돼서 뭐 그게 발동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어떻게 돌아댕기다 보면 오르니까 일단 이렇해 돌아댕겨 보고. <laughs> 로가 갑자기 주인공 보고 뭐 집착된 데롬 펠로 어디 있길래 이렇게 집착된 걸까요? 왜 저기 위 있냐? 아하 아니 자꾸 주인공 아파하는 거 보면 저런 말을 할 수가 없대는데 왜 이렇게 자꾸 저말한 건지 묻지만 자 환장해 놓으시고 자다 미션하러 뛰어가는 걸로 일단 근데 총알을 좀만될째로 구리를 아무튼 모아야 되는데 구리를 어디서 구하지? t h e r r e no a d dangerous. 네, 구리를 그 You know when I'm feeling down, little c m e r always c h e e 구리를 <목소리> 나온 거 팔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 봅시다. 근데 아까 구리 꾸러미 타지 않았나? 주인공? 분명 구리 꾸러미 샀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거 다쓴거 아니겠죠? 구리구름 어디 있어? 구리. 어, 구리구름이 있지 않았나? 구리. 몰라? <laughs> 어. How can the bait shop help you? 일단 얘한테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자. 얘가 구리 나온 건안 팔면 젠병 나는데 구리구름이. <laughs> 또그 와중에 구리구름이 나온 걸안 파네. 말설마했더니 설마 진짜 저럴 줄이야. 도았겠고 일단은 그래도 피구공이라는 고한 이, 이 무기를 만들었으니 그 주력 라이플로 쓴게더 낫지만 일단 이걸로 견책해서 쏴도 명중률 좋을 것 같으니까 이걸 한번 쏴 봅시다. 성능 테이트를 확실하게 해야지. 성능 테이트. 대체저그 주인공 등판에 적힌 저거는 언제쯤 사라진 건지 모르겠고 엄마 평생 안 사진 건 아니겠죠. 자, 조중경 뭔가 되게 간지나는데. 일단 뜁시다 실제로 여러분들 현실에서 이 피구공이란 이라이프 아, 라이프라고 해야 되나? 기관단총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PDW라고 하는 이 무기가 실제로 다른 기관단총은 그 티타늄 판을 못 뚫는데 이거는 티타늄 판을 뚫을 수가 있대요. 예, 저번에 살짝 언급했던 것처럼 유일한 이무게 단점이 그 다른 탄들은 200원인데 얘는 500원이고 발당. 뭐 그렇게 뭐 성능이 아무튼 티타늄 방탄판을 뚫을 수 있다는 거 빼고는 딱히 없는데. 근데, 그런 성능에도 불구하고, 암튼 총이 비싸서, 특수부대원들 몇명 빼고는, 예, 거의 mp5 쓴답니다. 독이, 어, 무튼피고공은 근데 독일그 hnk사가 만든 건 아니에요. 다른 회사 만들었는데, 좋은 성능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안 팔려. <laughs> 어, 많이 팔려야 좋은 건데. 자, 여기 딱 봐도 무슨, 저 알둥지 있는 곳은 뭔가 불안하니까. 아이씨 아이씨 와별 꿈쩍도 안했지 아니 몇발을 박았는데 안죽어 아니 이 티타늄판도 뚫는 그걸로 겁나게 갈고 온다 안중기 야야야야야 저거 좀 불안하죠 저거 날라옴 내가 한방만 맞아라 한방만 그렇게 그는 가셨습니다 주인공이 이 라이프를 들면 아무도 못 버티죠 짱짱맨 자, 다시 이거를 끼고 역시 주력 어.. 이거 독약 소총이 확실히 좋은 것 같은데 탄환이 필요 없으니까 일단 최대한 아껴 씁시다 사실, 권총탄보다 5.5탄이 더쎈 거죠. 권총탄은 하긴 아무래도 잽이 안 되는 거고. 뭐야. 엉뚱한 대로 가고 있었는데. 자, 아무튼 그래도 더 멀어지기 전에. 더 멀어지기 전에. 발견해서 이렇게 가고 있고.